여보세요. 음, 음, 여보. 음, 자다가 깼어요. 음, 자다가 깼어. 음, 음, 좀 피곤해. 음, 피곤해. 음. 그래도 여보 응원 들으니까 기운이 좀 난다. 고마워요. 음, 싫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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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화 안 끊으면 안 돼. 전화 안 끊으면 안 돼. 전화 안 끊으면 안 돼. 음, 되게 오랜만에 통화하는 건데, 진짜로 안 돼? 음, 아무리 얼굴을 자주 봐도 전화로 하면은 또 느낌이 다르잖아. 전화하면 안 돼? 전화 계속하면 안 돼? 음, 그건 맞다. <laughs> 아니, 근데 여보, 좀만 더 통화하자. 음, 끊지 마. 음, 끊지 마. 음, 끊지 마. 여친이가 끊지 말라고 하면 안 끊으면 안 돼? 여친이가 끊지 말라고 하면은 안 끊으면 안 돼? 여친이 말 들어야지. 남자는 여자 말 잘 들어야 된대.
응, 응. 그러니까 끊지 마. 응, 응, 피곤해. 근데 여보랑, 여보랑도 통화를 하고 싶던데. 응, 좀만 통화하다가 자면 안 돼? 그러면 나 통화하다가 잠들면 여보야가 끊어주면 안 돼? 응, 끊어줘. 응, 끊어줘. 응, 응, 끊으면 그때 끊어줘. 지금 끊지 말고. 나 여보야가, 여보야 목소리 더 듣고 싶단 말이야. 응. 아, 여보. 안 끊어주면 안 돼? 나 자고 있을 때 끊어주면 안 돼? 응, 나 자고 있을 때 끊어줘. 응, 나 자고 있을 때. 나 자고 있을 때 끊어줘, 여보. <laughs> 고마워요. 여보, 여보, 여보. 나 지금 제정신 아니야, 솔직히. 약간 내가 웅얼웅얼해도 양해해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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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싫어, 싫어, 여보랑 통화할 거야. 싫어, 여보랑 통화할 거야. 응, 여보랑 통화할 거야. 응, 응, 좀만 더 하자. 좀만 더 하자. 응, 좀만 더 하자. 응, 좀만 더 하자. 여보는 나랑 통화하는 거 싫어? 여보는 나랑 통화하는 거 싫어? 아니, 계속 끊으려고만 하고 너무한 거 아니야? 응, 응, 나 잠들 때 끊어준다며. 응, 응, 그때 끊어줘.
그때 끊어줄 거지? 알았어. 꼭 지켜줘야 돼. 여보, 여보, 옛날에는 나한테 애교도 많이 부려주고 그랬는데 요즘은 잘 안 부려주네. 나는 나한테 애교 잘 부려주는 남자가 좋은데 여보는 옛날에 나 얻으려고 애교 잘 부려줬는데 최근에는 그냥 아무것도 안 부려주네. 피곤하다고 하고 연락도 먼저 안 해주고, 음, 졸리다고 애교도 안 부려주고, 얼굴 만나도 잠깐 만나는 거고 통화도 제대로 안 되면은 진짜 많이 속상해. 게다가 난 여보 애교 듣고 싶은데 여보 애교 못하, 안 해주잖아. 음, 여보가 애교 안 해주잖아. 난 진짜 여보 애교 듣는 게 진짜 가장 좋은데 여보는 최근 들어서 아무것도 안 해주고 내가 맨날 연락하고 그러니까 난 너무 속상해. 나 전화할 때든 뭐 만날 때든 데이트할 때든 애교 좀 자주 불러줘. 난 귀여운 남자가 좋아. 귀여운 남자가 좋아가지고 여보랑 사귀었는데 너무하다 진짜로. 나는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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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<laughs> 내가 말은 좀 잘하지. 내가 그리고 내가 그만큼 여보한테 쌓인 거야. 옛날에는 애교 잘 부려줬고 전화 통화할 때 먼저 말 이어가려고 했으면서 최근에는 일도 안 그러고 나 좋아하는 거 맞긴 맞지? 음, 그러니까 애교 좀 자주 부려줘. 나 여보 애교 듣고 싶어. 아니, 내가 해달라고 할 때만 해주지 말고 자연스럽게 해줘. 나도 너랑 동갑인데 가끔씩 오빠라고 부르잖아, 나쁜 놈아.
우린 해칭이 뭐 여보 자기였으니까 괜찮다 쳐도. 아, 너도 나처럼 가끔씩 애교도 부려주고 그래줘라. 음, 먼저 전화도 걸어주고 먼저 말 이어가라고 하고. 내가 말 안 이어가면 너 안 이어주잖아, 나쁜 놈아. 음, 음, 진짜 먼저 해줘야 돼. 음, 진짜 먼저 해줘야 돼, 나쁜 놈아, 진짜. 내가 그동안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는데.